자, 오늘은 두 번째 강의입니다. 일단 제가 주제로 다루고 싶은 내용이고 아주 핵심 강의니까 재회 성공하고 싶고 연애 잘 이끌어가고 싶은 사람 바로 너. 어, 잘 들으세요. 사 일 전에 강의 영상 일 편을 올렸는데 일 편을 보셔야 지금 하는 이 편에 대해서도 이해하기 좀 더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연인이 있어도 재회가 되냐, 이거는 예전에 몇 달 전에도 영상을 만들어 드렸는데 또 질문이 많더라고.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것과 더불어서 강의를 복합적으로 하려고 해요. 재회에 성공하시고 싶은 분들은 본인들이 과연 선택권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선택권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제 강의를 보시지 않으신 분들의 제가 단연코 예상하건대 백에 구십구는 본인들이 선택권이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니까 매달리는 행동을 하는 거겠죠. 헤어지고 나니까 다 내 잘못이라고 자책하고 또는 원망도 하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그래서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자신 스스로 죄인의 입지를 만들어 놓다 보니까 그 감정에서 또 헤어나오지 못하고 스스로 선택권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죄인이나 노예가 선택권이 있는 거 봤습니까? 그래서 또 매달리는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자존심을 부린다거나 또는 얕은 수작을 부리는 것처럼 행동한다거나 마치 메비우스의 띠처럼 이런 악순환을 반복합니다. 여러분은 이 시점에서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은 연애를 시작할 때 과연 죄인과 연애를 하고 싶을 것인가? 지금 내 태도는 어떤 태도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어떤 인간관계에서 우위에 있고 싶다면 여러분은 능동적으로 결정하는 위치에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프레임이 잡힌 사람과 잡히지 않은 사람의 행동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헤어질 때도 재접근할 때도 데이트 약속을 잡을 때도 연인 관계에서도 구걸하고 매달리는 태도와 제안하고 결정 내려주는 태도는 너무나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매력적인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보통적으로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수동적이고 방어적인 행동을 하는 게 보편적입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결정을 내려주고 우리가 제안을 한다는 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라고 내면 세계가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가 결정해주고 리드해주길 바라지 내가 직접 뭔가 손 내밀어주고 리드해야겠다는 생각을 잘 하질 않습니다. 그런 경험이 전무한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성분들이 특히나 그래서 남자들은 뭔가 리드를 잘할 것 같고 그런 리더적인 선장님적인 뭔가 강인한 모습을 기대하지만 남성분들도 그런 행동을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무조건 맞춰주려고만 하고 잘해주려고만 하고 빵 셔틀처럼 이렇게 행동한다거나 노예나 죄인처럼 행동을 해서 본인의 남성성을 잃어버려서 매력을 잃어서 차이는 경우들이 많죠. 하지만 연인관계에서는 둘 중에 하나라도 관계를 리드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한 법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관계는 정상적으로 돌아가지도 않을 뿐더러 결국에는 헤어지는 결말을 많이 맞이하기도 하죠. 그래서 하루 종일 이해관계 때문에 싸우다가 헤어지는 사연, 권태기 때문에 헤어지는 이런 사연들 제가 사연 분석 많이 해드렸고, 재접근한다거나 데이트 약속 잡을 때 상황마다 어떻게 리드해야 되고 결정해줘야 되는지 배우고 있죠. 다만 우리가 결정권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세상의 주인공이다, 결정권자다, 머리로 내가 세뇌를 시키고 생각한다고 해서 바뀌진 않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 문제들에 대한 개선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여러분은 결정권자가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내 행동으로 인해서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것은 어디까지인지, 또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은 어디까지인지, 그로써 나는 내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인지 알아야 됩니다. 데이트를 할 때도 땡땡씨가 좋아하는 거면 다 좋아요 라는, 뭘 하고 싶은지 몰라서 남에게 결정과 책임을 떠넘긴다거나, 내가 너한테 선물을 사줬는데 왜 반응이 없어? 섭섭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거나, 여러분이 선물을 사줬으면 상대방이 어떠한 반응이 나오든 여러분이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자기 책임이에요. 책임질 자신이 없으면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은 거죠. 그건 배려가 아닙니다. 전애인 질투 유발한답시고 다른 이성사진 걸어놓다가 전애인이 차단하니까 오히려 본인 멘탈이 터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 상담 오고. 아, 저는 돈 벌고 좋아요. 여러분 멘탈이 터지면 터질수록 저는 돈을 많이 법니다. 저를 부자로 만들어주고 싶으면 멘탈이 터지셔도 돼요. 그런데 항상 생각하실 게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자기 기준입니다. 그게 여러분이에요. 그걸 모르면 첫 번째로 여러분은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남 탓을 많이 하게 될 거고, 남에게 의견을 많이 구하게 될 거고, 남이 결정을 해주길 바라는 수동적인 사람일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상에 완벽한 결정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여러분은 완벽한 결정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사람이에요. 실수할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이 회차, 삼 회차 환생을 해서 환생을 한 기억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의 결정이 잘못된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생각한다고 해서 완벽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세상은 원래 내 중심으로 돌아가지도 않았고, 원래 인간관계라든지 세상이라든지 내 마음대로 된 적이 없거든요. 세상은 불공평해요. 당연한 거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돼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이용하며 살지를 고민하면 됩니다. 이게 세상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내가 하나를 선택하면 무엇인가는 당연하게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타인에게 비난받을까봐, 원망받을까봐 결정을 무작정 미루고, 그러다가 결국 비난받고 원망받으면 똑같이 비난하고 공격하고, 아니면 뭐든 빵 셔틀처럼 행동하고 착하고 좋은 사람처럼만 보이려고 결정을 미루고, 아니 본인 여친 남친 섭섭한 게 그렇게 무서워요? 이런 모든 것들을 너무 두려워하다 보니까 자신보다 더 똑똑해 보이는 타인에게 의존하고 결정만 바라는 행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심지어 자신이 먹고 싶은 밥을 타인이 결정 내려준 대로 먹기도 하는 사람도 많아요. 아무리 잘나고 똑똑한 사람도 완벽한 결정을 내려줄 수는 없어요. 아까 첫 번째로 얘기해드렸던 여러분만의 기준을 확립하고 나면 이 부분 또한 많이 개선될 겁니다. 누구나 실패를 하고 손해를 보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원래 내가 실패를 하기도 하고 손해를 보기도 해요. 그걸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지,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것인지, 그럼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 생각해야 능동적으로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것이지, 결국 남에게 미루다가 대판 손해보고 대비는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매달리고 남 탓을 하게 되고 남에게 결정 내려주길 바라는 겁니다. 왜냐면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진짜 얼마나 미련한 짓입니까? 그래서 저랑 상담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대방을 대할 때의 태도는 전부 다 우리가 뭔가 선택해주고 제안하고 리드하는 식으로 행동을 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잘 되잖아. 허구한 날 상대방에게만 달려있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이 마음이 없으면 끝난 거냐, 상대방이 애인이 생겼는데 끝난 거냐, 이런 생각이나 하고 있으면 그건 자신 스스로 그냥 그렇게 믿고 있는 거야. 본인들이 그렇게 믿고 있으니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무리 재회가 된다고 얘기해도 계속 물어봐요. 왜냐하면 그건 본인이 본인에게 확신이 없기 때문에 타인에게라도 확신을 얻고 싶은, 자신의 불안감을 타인에게라도 의존해서 확신을 하고 싶어하는 그냥 본인의 불안감이에요. 그럼 그 불안감을 본인 스스로 본인에게 의존해서 제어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남에게 의존하는 게 개선된 여러분의 모습인 거예요. 그 외에는 여러분 개선된 게 아니라 그냥 참는 거겠지. 재회가 어려울 거라는 건 정말 상황적으로 어려운 사연도 존재하지만 제 입장에서 보면 좀만 정신 차려도 성공할 수 있는 사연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런데 자신들이 그렇게 어려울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그건 여러분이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일 뿐이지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랑은 상관이 없다는 소리예요. 세상은 원래 그렇게 돌아가지도 않았거든. 상대방이 새로운 남자친구, 여자친구 생겼는데도 재회가 될 거냐고요? 원래 되어 왔다니까요. 안 될 거라는 건 여러분이 확신이 없어서고 자신이 없어서고 안 될 거라는 믿음 때문이라고요. 그런데 사실론적인 것은 그런 것과 별 관계없이 관계가 형성되어 왔고 세상은 원래 그렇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사실 방법을 모르니까 그런 거지. 그런 방법을 배우면 되잖아.
그냥 막 불안에 떨, 떨 것만 아니라 배우면 되는 거잖아. 여러분이 어떤 여자나 남자를 작업할 때 상대방이 옛사람을 그리워하는 상태에 있었을 수도 있고, 만나고 있던 연인이 있다가 정리를 하고 만나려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몰래 양다리를 걸치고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썸들이 많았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상황이 실제로 있다가 작업에 성공해서 연인 관계로 발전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여러분만 사실 상대방이 얘기를 안 했으니까 몰랐던 경우도 되게 많은 거고, 신경 쓰지 않고 작업했기 때문에 상대방과 연인 관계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경우들이 많은 것이지, 제가 무슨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죠. 저는 항상 이런 사례들을 많이 봐오고 연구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일 뿐인데, 아, 정말 여친 남친 새로 생겼어도 재회가 되는 거니, 그게 가능하니, 이게 저한테는 어떻게 들리냐면 진짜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로밖에 안 들려요. 진짜 황당한 질문을 계속 받고 있는 거야, 내 입장에선 사실. 사실을 외면하고 비관적으로 생각하고 싶어하는 건 여러분이라는 거죠. 제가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여러분한테 희망을 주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현실적으로 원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공부하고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얘기해주고 있을 뿐이야. 여러분이 재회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제가 오늘 말하는 주제처럼 뭔가를 여러분이 선택하는 주체로서 생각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뭐 쓸데없이 괜히 그러라는 게 아니에요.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능동적으로 행동하는 쪽이 당연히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리고 관계에서도 훨씬 유리하니까 그런 겁니다. 단순히 여러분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뭔가 상대방한테 자꾸 재회를 허락받아야 되고 구걸해야 되고 이런 태도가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헤어지고 어느 정도 서로 공백기를 가지고 다시 재접근을 했으면 다시 이 사람을 면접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 회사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인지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기준을 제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상대방이 그래야 노력을 하고 싶어 할 거 아닙니까? 어떤 마음인지는 알겠는데 그냥 붙잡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단순히 좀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쉬워요. 음, 그래서 오늘 강의를 해드린 거고, 꼭 여러분이 선택하는 주체로서 선택하는 입장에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그런 프레임 정도는 가지셔야 저랑 만약에 상담을 해서 지침대로 행동을 하더라도 행동을 똑바로 할 수가 있는 거지, 이게 기본적으로 잡혀있지 않으면 진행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고민들이 필요하실 것 같다라는 걸로 조금 오늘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삼 편은 이제 주제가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삼 편도 업로드 해드리고 정상적으로 이메일 사연 분석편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연애비타민 시온이었고요. 감사합니다.